오늘 차는 싼타페의 최신형 모델이죠. 엠엑스 파이브 차량입니다. 이 차 저번에 얼마 전에 레인지로버 보그 컨셉으로 우리가 인테리어 한 거 보셨죠, 여러분? 많은 분들의 어떤 관심과 전화도 많이 오셨는데요. 오늘은 앞자리 일 열만 리무진 시트를 예, 바꿔보려고 오신 우리 또 결국님입니다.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소식구가 늘어났잖아요.
아, 네네.
예, 대가족이 없어지고. 그래서 앞쪽으로 일 열 쪽으로 리무진 시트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일 열만.
예, 예, 일 열만.
아, 일 열만도 되네요.
예, 그렇죠. 이게 색깔을 콤비를 맞춰서 이색 없이 정말 순정처럼 하이 옵션을 넣은 것처럼 예, 리무진 시트 가능합니다.
어, 네. 네네네.
보시면은 모양 봐봐. 넙떡한 거. 진짜 예, 그냥 뭐 인테리어적인 요소는 뭐 솔직히 둘째 치더라도 일단은 시트잖아.
단조롭다? 네.
편안해야 될까 이거.
푹신하고 편안해야죠.
전혀, 예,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지금.
딱딱.
보시면은 예, 전혀 그냥 평판이에요. 그냥 한마디로 예전에 제가 표현 드린 것 중에 하나 딱 적절한 표현이 평상이다. 평상처럼 이렇게 그냥 단조롭게 cushioning, 한마디로 어떤 이렇게 좀 감싸줄 수 있는 무언가 cushioning 전혀 없다.
음,
요즘 시트들은. 예전에는 시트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주 오래된 차, 연식이 십 년 이상 지난 차, 쿠션이 꺼졌기 때문에 복원하는 김에 이제 겸사겸사 하는 부분이 많은데, 근래에 들어서 나오는 신차들은 그냥 최고급이든 기본형이든 떠나서 그냥 저냥 다 불편해요.
네. 네.
맞죠? 예.
그냥 스펀지 자체가 너무 하드하게 나와요.
네, 맞아요. 그냥 다 불편해요. 약간 급이 떨어진다 해서 뭐 안 좋고 좋고 이런 거 없어요. 예, 그냥 다 불편합니다. 실질적으로 앉아서 운전을 해보고 옆자리에 앉으신 와이프분께서 이렇게 같이 동행하다 보면은 서로 편안하다는 느낌을 받지를 못하니까 빨리 이 차에서 하차하고 싶고, 맞죠? 내리고 싶고, 이런 느낌이 들면은 이 차에 정이 안 간다고.
음,
이러한 시트의 불편함은 근본적인 부분이 무너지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시트의 착착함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걸 이제 만족시켜 주지 못하다 보니까 차에 있는 시간이 이제 굉장히 이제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장거리를 가지 않는 이동을 뭐 택한다든지, 이 차를 구매하고 나서 전반적으로 질이 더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요즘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뭐 약간 좀 비약해서 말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어, 여러분 영상 보시면 느끼시잖아요. 뭐 지구공부터 해서 뭐 엑스 세븐, 지엘에스, 뭐 벤츠, 뭐고 뭐 지티 육십삼을 떠나서 뭐 오만대만 차들이 어, 의자가 딱딱해서 어, 허리가 부어질 것 같아 라고 이렇게 공통적으로 이야기해 주시니까 이거는 이제 솔직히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네. 그렇죠.
아니, 아닌 말로 뭐 약간 뭐 좀 참고 뭐 별거 아닌 것 같으면 누가 이게 비용을 들여 가지고 시트를 바꾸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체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예, 이걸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는 거고, 이제는 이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시는 분도 늘어났고, 그리고 차를 조금만 유튜브에서 보더라도 저희 결카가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뜹니다.
맞습니다. 네. 그쵸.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자동차에 저런 시공하는 분들이 꽤 많구나, 왜 많은지 알게 되고, 내가 이제 좀 뭐 차를 중고차를 바꾸거나 신차를 구매했을 때, 아, 그런 불편함이 있을 때 연결적으로 결카가 생각나서 바로 이렇게 오늘처럼 신차 출고하자마자 조금만 타고, 아, 이거 아니다, 이대로 타다가는 진짜 뭐가 난리 나겠다 싶어서 바로 리무진 시트로 이제 시공하러 오신 거예요.
그쵸. 아, 맞다. 네. 그쵸.
이분만의 문제가 아니다. 다 공통적인 문제가 되어버린 요즘 현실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교체를 해도 좋겠지만은 이분은 이제 은퇴하시고 이제 부부끼리 이제 다니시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차라서 앞자리만 시공하십니다. 그래서 운전석, 조수석 오늘 편안한 리무진 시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되고 나서 얼마나 편안해지는지 확실한 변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가시죠.
알겠습니다. 가볼까요?
예. 아, 여러분, 엠엑스 파이브라는 싼타페 신형 모델입니다. 와, 지금 제가 보고도 믿기지 않을 만큼 싱크, 한마디로 컬러의 이질감이 단 일도 없어요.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예, 이게 이제 순정 트림인데 핸들하고 어떤 센터 콘솔 주위의 어떤 머드 컬러가 순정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시공한 이 일열 리무진 시트 한번 영상으로 보셔도 이질감이 단 일도 없어요.
요.
이렇게 또 잘 맞는 경우는 처음인데요. 결구님들 이 층에 오셔가지고 쇼룸에 막 앉아 보시면은 거의 평이 똑같이 납니다.
네.
솔직히.
아, 맞아요.
예. 평이 비슷하게 나는 거예요. 사람 다 똑같아요, 보면은. 물론 진짜 아홉 명이 맞다는데 yes 하는데 한 명이 no 할 수도 있는데, 예, 대부분은 공통적으로 비슷한 의견을 내십니다.
아, 노안, <laughs> 그쵸.
오늘 이 엠엑스 파이브도 예외가 아니다. 비껴가지 않았다. 그래서 최신형 싼타페 차량, 예, 역시나 불편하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은 차량 중에 하나라고 오늘 이제 또 이렇게 밝혀진 것을 볼 수 있고요.
그쵸.
그래서 이제 아주 다행히 또 현대기아에서 <laughs> 예, 시트를 하드 타입으로 만들어 주셔서 또 결카가 이렇게 또, 예, 우리 결구님하고 이렇게 인연이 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농담이고요.
와.
예, 이제 그 솔직히 저희도 이 결구님들 만나고 수없이 많은 분들을 만나지만은 이 시트가 개인 맞춤으로 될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그 부분 제가 인정하거든요.
네.
현대기아에서 어떤 시트를 디자인하고 이런 설계를 하고 그런 뭐 제작을 담당하시는 그런 또 분이 있겠죠. 예, 그런 분들이 고충을 압니다. 어떻게 맞잖아요. 체형하고 모든 신체 조건이 다 다른 사람에게, 예, 공통적으로 어떤 이런 기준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어떤 이런 시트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고요.
아유.
그리고 이제 솔직히 본인의 몸에 맞추려면은 솔직히 이제 애프터 샵에 저희 같은 결카에 오셔가지고 솔직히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솔직히 현대기아에서 리무진 소파처럼 나오면은 말이 안 맞잖아요, 솔직히.
저희 집에 가야지.
예, 차량 제조회사에서 물론 뭐 어떤 진짜 고급, 최고급으로 이제 비용이 올라가고 차량 판매 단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모르겠지만은 거의 대부분의 기술력은 이런 좀 테크놀로지 있죠. command에 관련된 모든 편의 기능, 인포테인먼트에 관련된 기능, 그리고 이제 솔직히 요즘 전기차 시대이기 때문에 어떤 배터리라든지 동력계통, 예, 이런 부분에 자금이 집중되다 보니까, 예, 그런 쪽으로 이제 좀 편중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쵸.
그래서 오늘 이 시트에 관련된 거는 솔직히 이제 우리가 딱 종합해 봤을 때 요즘 나오는 신차 모든 차를 봤을 때 다들 불편해 하십니다. 게다가 이 운전을 업으로 하시거나 이제 운전을 좀 장시간 출퇴근 거리가 좀 삼십 분 정도 이상 되는 분들은 솔직히 이제 바로 오세요. 바로 요즘에는.
아, 이건 더 이상 못한다.
예, 더 이상 뭐 바로 오세요. 워낙 결카가 이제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쪽에서 저런 방법이 있는데 내가 인터넷에 뭐 쿠팡에서 그걸 뭐 사가지고 효과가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굳이 내가 이거를 힘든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다.
라고 해서 솔직히 뭐 한 좌석만 하시더라도 바로 오십니다. 영상에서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시트 완전 똑같아요. 친구한테 옵션으로 뽑았다, 시트 풀옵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냥 믿을 정도로, 오늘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지기네. 네, 맞.
엠엑스 파이브도 순정에 있는 이 머드 컬러와 저희 결카의 머드 컬러의 색깔 매칭되는 걸 보면은 거의 뭐 순정필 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좀 디자인도 굉장히 솔직히 이런 게 잔잔하게 안 질리고 오래 가거든요. 결카의 판매 일 위 씨지 퀼팅 버킷 리무진 시트고요. 근데 하지만 솔직히 다이아 퀼팅보다는 예, 다른 또 트렌디한 예, 패턴을 이렇게 좀 원하시는 분들은 이 층에 우리가 쇼룸에 오시면은 많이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도 사진으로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문의 부탁드립니다.
패턴이 있죠.
또 이렇게 믿고 찾아주신 우리 결구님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다음 엠엑스 파이브 또 찾아오시면 다른 컬러와 다른 세팅으로 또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많은 결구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결구님의 니즈와 이렇게 어떤 그 바램, 그리고 또 원하시는 그런 디테일한 요구 부분들을 예, 다 이렇게 수렴해서 반영해 드릴 수 있는 그 유일한 곳이 또 부산에 있는 결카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솔직히 이제 불편하시면 참지 마시고 일단은 문의부터 해보시고, 부산 경남이나 근거리 계신 분들은 꼭 토요일 일요일 다 하기 때문에 오셔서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엠엑스 파이브 싼타페 신형 차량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